오빠,
아이,
내가 궁금한 게 하나 더 있잖아.
뭐?
그러면 어디 거 보험을 들어야 돼?
뭐?
응.
네 몇 살인데 네가 몇 살이지?
나 서른 땡?
어. 서른 땡?
응.
30살이야? 뭐 31살이야? 몇 살이야? <laughs> 이거에 따라 좀 달라요.
서른넷? 그래, 아, 나이에 따라 달라?
서른, 아, 그럼 30세까지 또 어린이 보험 가입이 되는 게 있고, 31세부터는 또 성인 보험 가입을 해야 되고, 이게 또 이제 상품이 좀 다르니까.
어, 응. 나 34이지?
어, 34?
응.
34이면 일단은 생명보험사보다는 손해보험 거를 선택을 하는 게 좋고,
손해보험.
생명보험은 손해보험보다는 조금 보장이 좀 떨어져요.
음,
떨어지고 상품도 특약들을 쭉 보면 내가 고를 수 있는 상품들이 좀 많지가 않아.
응.
내가 입맛대로 골라야 될 거 아니야. 내가 필요한 것대로만 딱딱 선택해서 그거에 대한 보험료만 내는 게 좋잖아.
그치?
그래서 일단 손해보험인데 이 보험 가입을 할 때에는 일단은 너 자동차 보험 가입해봤어?
아니?
자동차 보험도 보험사마다 다 보험료가 다르잖아. 어?
그렇겠지.
다이렉트로 들은 거하고 또 누구 통해서 가입하는 거하고 다 보험료가 몇십만 원 차이 나거든.
응.
근데 이 내가 보장받는 건강보험도 마찬가지야.
아,
여기저기 다 비교해보고 다 비슷한 그 내용대로 설계를 했을 때 싸게 나온 데가 있다니까.
어. 아, 싸게 나오는데.
싸게 나온다고 안 좋은 게 또 아니야.
아,
무조건 그 나중에 보험금 청구를 했을 때 너가 뭐 고지 위반 사항이 없다든지 그런 것만 아니면 보험금은 나오게 돼 있어.
응, 응. 음,
그렇다면 어떤 보험사가 좋냐?
좋냐?
아마 지금 34 정도면 건강보험 쪽으로 준비할 때 롯데손해보험사가 아무래도 타사보다는 좀 저렴하지 않을까. 음.
롯데보험사.
왜냐면 여기가 또 장점이 있어요.
뭔데?
이게 이제 보험을 네가 가입하고 나서 만약에 뭐 5만 원이면 5만 원짜리 보험을 가입을 했어?
어,
하고 계속 보장을 받다가 내가 만약에 암이나 뇌졸중이나 급성심근경색증이나 요 셋 중에 하나만 진단을 받아도 전체 보험료에 대해서 납입면제가 돼.
어, 어. 납입면제?
네가 만약에 10년 뒤에, 네가 만약에 20년 납 100세 만기짜리 보험을 가입을 했어.
응,
근데 20년 동안 내야지만 앞으로 돈 안 내고 100세까지 보장을 받을 수 있는 거잖아.
응,
근데 20년 내기도 전에 한 네가 가입하고 10년쯤 됐을 때 너가 암에 걸렸어.
응. 어,
그러면 암 진단비 나오겠지?
어,
거기에서 암 진단비 받고 다음 달부터 남아있는 보험료에 대해서 싸그리 다 안 내도 돼.
아.
안 내도 100세까지 보장을 해줘.
어, 응,
지금 납입 기간이 10년 더 남았잖아. 20년 납이었으니까 그거 안 내도 100세까지 보장을 해줘.
응, 응, 응. 그게
근데 다른 데는 납입면제 기능이 없어. 있는 데도 있겠지만 있는데도 비교해봐도 롯데가 싸고 없는데도 비교해봐도 롯데가 싸요.
어, 싸고, 어허, 롯데 손해보험이 싸고 그런 혜택이 있고.
그렇지? 응. 응, 그럼 웬만하면 씨, 같은 보장 받는데 납입면제도 있는 데가 또 싸고 좋지 않을까?
오케이. 그치, 그게 좋지.
<laughs> 그래, 롯데로 갑시다.
갑시다!
<laughs> 그럼 난 또 이래야지.